편입학 준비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 뭐가 있을까?
저는 Happiness Factory랑 Hearty Needle.
Happiness Factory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.
거기를 가서 그렇게 사진을 찍고 포트폴리오 만들고 뭔가 저랑은 관련이 없는 세상 같았는데 점점 깊게 보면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다 같이 잘 살 수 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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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까?
음, 음,
그리고 나의 조그마한 행동이 어떻게 남을 이렇게까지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?
음.
이거를 배운 것 같아요.
Happiness Factory는 사실 정윤이가 메인 에세이 쓰기도 했었고, 그리고 수정이는 거기 가서 <laughs> 봉변까지는 아니지만 기억나지?
저였어요, 그거.
넘어진 게 너였어?
아니요, 저는 그 소리 지르고.
그러니까 수정이는 뒤로 벌러덩 넘어지고, <laughs> 그러니까 너는 정면에서 했고 그 옆에 있던 수정이는 뒤로 벌러덩 넘어지고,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신 분들이 나중에 굉장히 고맙다고 했었고, 또 이제 연장선상에서 Hearty Needle 하는 과정에서는 도움을 주신 분들이 많지.
네, 저는 제가 이렇게 화장 고쳐드리고 있었는데 소리 질러. 네. 네. 많죠.
특히 누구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할머니한테.
할머니 감사합니다.